아유, 고양이 식구들 비가 오니까 다 모였구나. 근데 보자. 왜 도망가? 사람만 가면은 낯설어서 다 도망가네. 아. <laughs> 새끼부터 이것도 새끼. 어, 너는 또 뭐야? 아이고, 이고. 저기는 너와 나의 집. 여기는 강아지. 한 번 더. 자, 어디 갔어 이놈들 다. 사람, 낯선 사람만 오면 다 도망가 이놈들이. 고양이 자연의 집이에요 여기가.
깨끗하네. 어. 이걸 너무 쫄려놨나?
어디 갔어 어디?
터져서 안 돼?
음.
너무 꼭 쪼여, 쪼여놓은 것 같은데?
어, 물이 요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.
헐렁헐렁 해야지.
청정지역 물, 청정지역의 계곡.
헐렁헐렁.
음.
그지? 아유, 깨끗하네. 여기 딱 좋네.
음.
나네.